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공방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궁지에 몰린 트럼프 대통령. 이에 미 국무부는 오늘 연방 하원의 탄핵 조사에 증인으로 나서는 고든 선들랜드 유럽 연합 주재 미국 대사에게 증언을 거부하라는 지시까지 내리면서 그 파장이 더해 가고 있습니다. 고든 선들랜드 유럽 연합 주재 미국 대사의 변호인은 국무부가 선들랜드 대사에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하원 세계위원회 탄핵 조사에 증언하지 말도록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소환장을 받은 선들랜드 대사는 자진 출두 의사를 밝혀 오늘 비공개로 증언할 예정이었습니다. 결국 선들랜드 대사 측 변호인은 선들랜드는 유럽 주재 대사로서. 또미 국무부의 피고용인으로서 국무부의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선들랜드 대사가 증언을 할수 없게 된 것에 대해 크게 실망하고 있다며, 선들랜드 대사는 자신이 항상 미국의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해온 것으로 강력히 믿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 국무부는 증언 거부라는 지시를 내린 이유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